오늘은 인도 베다 수학을 공부할 건데, 인도, 차도, 인도 뭐 그런 게 아니고 인도에서 나온 베다, 뭐 먹는 배를 말하는 게 아니고 무슨 하여튼 뭐 베다가 있겠지. 봐봐. 좀 신기해서 그런 거야. 이렇게 6, 8, 48 이렇게 적어. 그 다음에 3, 5, 15 이렇게 적어. 아, 이게 답은 아닌데 여기에다가 어떻게 적냐면 그 다음에 이렇게 거야. 3, 6, 그 다음에 여기 18 적어. 한 칸 올려야 되니까. 그죠? 한 칸 올라갔잖아. 한 자릿수. 그 다음에 5, 8, 40 이렇게 딱 적어. 그 다음에 더하면 끝이야. 더하면 끝이 되는데 어이구 이거 바보지 됐다. 요거는 그대로잖아. 그죠? 40 여기에 들어가야지. 여기. 그럼 이게 자 8 2 1 올라가면 6 되니까 7 1 2 이렇게 되지. 2128이라는 답이 나와. 이 인도 베다 수학인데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적고, 음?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여기 적고, 이렇게 곱해서 여기 적는 거야. 그래서 쫙 더하면 돼. 그래서 뭐 이렇게 계산하는 것도 있고 이런 계산도 있더라 이거야. 인도. 다음 시간에는 차도 사과다 수학 뭐 이런 거 한번 찾아볼 텐데 새로 숙제 줄게. 숙제. 아까 그 방법으로 73 곱하기 12 요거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고 81 곱하기 76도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봐. 답을 이렇게 올리면 올린 그대로 두께. 여기까지 하자.